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8월 27일 금요일 성녀 모니카 기념일입니다. 데살로니가 1서는 어제 했으니까 오늘은 마태복음 24, 25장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겠습니다. 네, 마태복음서 다시 마태복음서 5, 6, 7장은 산상설교, 마태복음 10장은 파견설교, 마태복음 13장은 하느님 나라에 관한 7가지 비유설교, 18장은 공동체를 위한 설교. 예, 오늘 24, 25장, 예, 그 전까지 23장까지 다 했죠. 19부터 23. 예. 23장은 예수님이 바리사이들과 율사들 그런 사람들을 막 뭐라고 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23장 전체가. 24, 25장은 심판설교, 최후의 심판을 일로 다 몰아놨어요. 산상설교 일로 다 모아놓고, 파견설교 이렇게 다 모아놓고, 하느님 나라에 관한 여러 가지 것들 다 여기다 모아놨어요. 기적도 여기다 다 모아놓고, 예, 공동체에 관한 거, 이렇게 종말 심판에 관한 거를 24, 25장에 다 모아놨습니다. 자, 최후의 심판에 관한 내용입니다. 네. 자, 자료를 보시면, 자, 예수님께서 성전에서 나와서 성전 건물을 가리키면서 여기에 돌 하나도 다른 돌 위에 남아있지 않고 다 무너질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네, 그게 어디 있냐면 여기 있죠. 마르코복음 13장 1절 2절입니다. 예. 그런데 예루살렘 성전이 언제 파괴되죠? 예. 언제 파괴되냐면 여기. 그죠? 70년 예루살렘 성전 파괴입니다. 그런데 마르코복음 13장이 70년 이전에 썼으면 요 마르코복음서는 70년 이전이 되는 거고, 그죠? 그래서 마르코복음 13장이 아주 중요합니다. 마르코복음 13장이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를 담아놨다 그러면 70년 이전설이 나오는 거고, 그 다음에 예수님이 말씀하셨지만 무너진 걸 보고 난 다음에 그걸 썼다 그러면 70년 이후인데, 대부분의 학자들이 이 성전에 관한 예언을 예수님이 말씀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마르코 13장에 넣고, 뭐 이 마태복음은 80년 90년경에 썼으니까 확인된 다음에 한 거죠. 그죠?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집니다. 또 재난에 관한 비유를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 나중에 종말 심판 때 언제 그런 재난이 일어나겠습니까 하는 거예요. 여기는 그냥 70년 예루살렘 성전 파괴인데 언제 종말이 오겠습니까 하는 것입니다. 예, 재난이, 종말이 언제 오겠습니까? 어떤 형태로 오겠습니까? 종말의 표징이. 예수님께서는 이러저러한 것들이 있는데 현혹되지 말고 끝까지 견디어내는 이는 구원을 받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면서 가장 큰 재난에 관한 이 말씀을 쭉 하시면서 중요한 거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사람의 아들. 예. 여기 맨 끝에, 예. 여기 사람의 아들. 어디 갔어? 마우스. 사람의 아들 이렇게 나옵니다. 사람의 아들. 이 사람의 아들은 어디에 나오는 사람의 아들인가? 여기 다니엘서 7장 13절에 내가 이렇게 밤에 환시를 보고 있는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에서 구름을 타고 나타나서 하느님 앞으로 나아가서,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에게 통치권과 영광과 나라가 주어지고 모든 민족들과 나라들, 언어가 다른 모든 사람들이 그분을 섬기게 되었다. 그분의 통치는 영원한 통치로서 결코 사라지지 않고 그분의 나라는 멸망하지 않을 것이다. 다니엘서 7장 13절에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예. 이 다니엘서는 묵시문학입니다. 묵시문학. 예, 환시에 관한 얘기니까. 그러니까 여기 나오는 사람의 아들은 다 요 표현을 쓴 거예요. 성모님의 아들이라는 단어가 아닙니다. 예. 묵시문학은 하느님께서 알파에서 역사를 시작해서 오메가에서 끝납니다. 예, 근데 오메가가 됐을 때 오시는 분이 사람의 아들이라는 거예요. 묵시문학의 표현에 의하면. 그때 종말에 세상을 평정하러 오시는 하느님이시라는 거예요. 예.
메시아라는 단어를 안 쓰고 묵시문학에서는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러니까 사람의 아들은 종말에 오시는 그분입니다. 메시아예요. 메시아. 근데 예수님께서는 나 메시아는 이렇게 안 하고 나 사람의 아들은 항상 그렇게 표현을 하셨다. 그래서 여기도 사람의 아들, 여기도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 그러면서 마태복음도 묵시문학적 표현이 나오죠. 그죠? 마태복음도 사람의 아들의 표징이 나타나는데 구름을 타고 온다. 큰 나팔 소리가 있다. 천사들이 온다. 뭐 사방 끝까지 모은다. 이러한 표현들이 다 밑줄친 표현들이 묵시문학적 표현이다. 마태복음사가도 묵시문학적인 이러한 단어들을 이용해서 종말에 관한 표현을 하고 있다. 물론 예수님도 그런 말씀을 하셨고요. 네. 그래서 24, 25장은 신약 성경의 묵시문학적 표현을, 구약 성경에서 묵시문학적 표현을 받아와서 그래서 그 단어들을 쓰면서 종말에 관한 얘기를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를 마태복음 사가가 잘 정리를 해서 24, 25장에 다 모아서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습니다. 여기도 또 사람의 아들이 나오죠. 그죠? 무화과 나무의 교훈입니다. 네. 자, 그러니 그날과 그 시간을 아무도 모르니까 깨어 있어야 한다. 예, 사람의 아들이 다시 오실 때도 그럴 것이다. 그러니 깨어 있어라. 깨어 있어라. 어제 복음을 보면 깨어 있어라. 예, 주인이 언제 올지 모르기 때문에 종들은 항상 깨어 있어야 된다. 깨어 있어야 된다. 그리고 도둑이 언제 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깨어 있어야 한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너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생각지도 않은 때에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이 올 것이다. 그러니 너희도 준비하고 있어라. 준비. 예. 그리고 깨어 있어라. 그래서 준비한 종은 충실한 종입니다. 충실한 종. 충실한 종은 축복을 받는 거죠. 복되어라. 주님이 와서 볼 때 그렇게 준비하고 있는 종들입니다. 준비하고 있는 종들. 자, 오늘 복음인데 열 처녀의 비유입니다. 하늘나라는 하늘나라는 이렇게 비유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죠? 예. 신랑을 맞으러 나간 열 처녀에 비길 수 있는데, 어리석은 처녀 5명, 슬기로운 처녀 5명인데, 어리석은 처녀는 준비를 안 했다는 거죠. 예. 슬기로운 처녀는 혹시 신랑이 늦을 수 있기 때문에 기름도 준비했다. 그릇과 기름도 준비했다. 신랑이 늦자 모두 졸았습니다. 이제 밤중에 신랑이 온다, 마중 나가라 그러니까 예, 이제 등을 챙겨야죠. 근데 어리석은 처녀들은 기름이 없어. 예. 그래서 좀 나눠달라 그러니까, 아, 우리가 모자라니까 니네 얼른 가서 사갖고 와, 이렇게 한 거죠. 근데 그러는 사이에 준비를 미처 못한 어리석은 처녀들은 늦게 준비하는 사이에 이미 문이 닫혀버렸다. 그죠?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어디 갔어요? 요렇게 와야지. 예, 준비하고 있던 처녀들은 신랑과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문제는 뭐예요? 문이 닫혀버렸다. 근데 이제 준비 안 된 처녀들은 늦게 와서 문 열어달라 그러니까 안 된다는 거죠. 예수님께서 비유를 말씀하시, 그러니 준비하고 있어야 된다. 왜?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이다. 말씀하셔요. 그때가 언제인지 모르기 때문에. 자, <clears throat> 이 달란트의 비유도 성실함, 충실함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하늘나라는 이렇다는 거야. 하늘나라에 관한 비유죠. 계속. 정말 심판에 관한 비유가 다 하늘나라에 관한 비유인데, 하늘나라는 어떤 사람이 여행을 떠나면서 종들을 불러갖고 재산을 맡긴다. 그래서 종들에게 재산을 맡기는데 한 종에는 5달란트, 또 한 종에는 2달란트, 또 한 종에는 1달란트를 줬는데, 예수님의 비유 말씀은 5달란트는 5달란트를 더 벌었고 2달란트도 2달란트를 더 벌었는데, 문제는 한 달란트를 받은 이가 문제라는 거야. 한 달란트를 받은 이는 한 달란트를 더 해야 되는데 안 했다는 거죠. 예. 근데 안 해서 어떻게 됐어요? 쫓겨났다. 쫓겨났다. 예.
저자를 빼앗아 주어라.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예. 하느님으로부터 받은 달란트가 있는데 그거를 제대로 활용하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고? 어두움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어둠 속으로 내던져 버려라. 자, 영적인 부익부 빈익기 나오죠. 누구든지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영적으로 풍요로우면, 예, 기도를 많이 해놓으면 더 풍요로워진대, 기도를 뭐 제대로 하지도 못하고 하는 사람은 자기가 기도했다는 것마저 다 잃어버릴 것이다 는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그리고 더 중요한 게 이제 최후의 심판이니까, 최후의 심판, 예, 요거는 여기가 끝났네. 예, 요거는 다시 여기 25장인데 다시 한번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기 25장이 3개네, 그죠? 그래서 다시 한번 24, 25장은 예, 종말 심판에 관한 비유를 이렇게 모아놨어요. 종말 심판에 관한 비유. 그래서 오늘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는 사람의 아들에 관한 것입니다. 사람의 아들. 사람의 아들이라는 표현은 묵시문학적 표현이라고 그랬죠. 네. 사람의 아들은 묵시문학적 표현. 네. 그래서 이 묵시문학은 여기 셀레우코스 왕조, 예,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다음 셀레우코스 왕조 이때 안티오쿠스 4세 에피파네스가 박해, 안티오쿠스 에피파네스로 인해서 박해가 너무 일어나니까 그러면서 이제 마카베 항쟁이 일어났죠, 그죠? 예, 그러면서 이때 여기 다니엘서와 마카베오기 학원 요런 문헌들이 예, 묵시문학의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묵시문학. 네, 오늘 다니엘서 7장 13절을 봤죠, 그죠? 그래서 마이너스 200년부터 플러스 200년까지, 마이너스 200년부터 플러스 200년까지 묵시문학을 알아야 돼요. 묵시문학적인 표현이 묵시문학적으로 표현으로. 그래서 우리 조금 더 보겠지만 테살로니카 일서도 묵시문학에 관한 게 있고, 마테오, 마르코, 루카도, 요한복음도 묵시문학, 요한묵시록에도 묵시문학이 있죠, 그죠? 그래서 신약 성경을 알려면 묵시문학을 반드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묵시문학의 최전성기는 요 시대입니다. 요 시대. 마이너스 160년경 안티오코스, 셀레우코스 왕조 시대, 그 밑에 안티오코스 4세 요 시대, 박해가 아주 심한 시대에 예언 문학이 끝난 다음에 묵시문학이 이제 묵시문학적 표현으로 여러 가지 하느님의 메시지를 전하려고 하는 거죠. 네. 여기까지 하고 다음번에 다시 한번 24, 25장을 정리를 하고 그 다음에 겸사겸사로 또 테살로니게 1서도 같이 하겠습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